정말 사정이 어려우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최대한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보시면 제가 지금까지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에이에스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연비, 성능, 가성비 모두 다 싹 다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현대에서 나온 코나 일 세대입니다. 코나는 소형 에스유브이로 개성있는 외관 디자인과 유니크한 실내 공간을 연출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색상 옵션까지 제공되어 젊은 감성을 제대로 저격한 모델입니다. 또한 에스유브이의 핵심인 안전성과 편안한 승차감까지 완벽한 데다가 주행 성능까지 뛰어나 운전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가 현재 신차가 대비 삼십일 퍼센트나 감가가 되어 있네요. 차량에 문제 있냐고요? 당연히 전혀 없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일 인 신조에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요, 보험료도 없습니다. 그리고 정말 인기가 많은 실내 베이지 시트 차량도 있었네요. 자, 그럼 저희 딜러 전산을 통해서 말씀해 드릴 건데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랑 백 퍼센트 그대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코나 아니면 다른 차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간혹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에서 차량을 어떻게 검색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간략하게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는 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홈페이지를 찾으셔야 되겠죠. 그러면 포털 사이트에 있는 네이버 다음 아니면 에스엔에스 유튜브에 저희 세일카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 보시면은 엠비씨 실화탐사대, 에스비에스 모닝와이드, 케이비에스 굿모닝 대한민국 라이브, 엠비씨 경제매거진, 에스비에스 생활경제 등등 제가 방송에도 다 추천했던 이력이 보입니다. 밑에는 저희 유튜브 채널 영상들이고요. 밑에 보시면 여기서 고르셔도 됩니다. 국산차, 수입차, 경차부터 시작해서 중형, 대형, 스포츠카, 슈퍼카도 있고요. 화물차도 있습니다. 밑에는 금액, 연료, 변속기, 여기서도 입맛에 맞게끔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 밑에는 저희 세일카 판매 후기가 매일매일 업로드가 되고 있어요. 한마디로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절대로 후회할 일 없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상단에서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요, 여기도 나눠져 있거든요. 국산, 수입, 화물차로 나눠져 있어요. 오늘 차는 국산차이기 때문에 국산차 검색하시고 제조사에서 현대, 모델에서 코나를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되게 간단하죠? 여기 있죠? 코나.
세부 모델의 코나가 나오고요. 조금 더 자세히 가고 싶다 그러시면 등급 나오고요. 그 밑에 보시면 상세 검색 열기가 있어요. 요거 여시면 동일해요. 금액, 연식, 주행거리, 연료, 색상, 변속기. 여기서도 입맛에 맞게끔 고를 수가 있습니다. 검색하니까 우리 수원에 백사십육 대나 나오죠. 이 중에 쭉 화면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클릭하시면 돼요. 자, 어떤 게 괜찮을까요? 자, 이 차량을 검색해 볼게요. 검색하시면 차량 번호 보실 수가 있고 판매 금액 여기 보시면 자그마하게 코나 사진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 밑에는 판매자 정보에 제가 나오겠죠. 밑에 보시면 주요 옵션 사항이고요. 밑에서부터는 큼지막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사진을 보실 때 일단 디자인이 어떤지 보셔야 되시고요. 그리고 외관 컨디션이 어떤지, 외관색은 무슨 색인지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뭐 찌그러진 곳은 없는지 보시면 되시고요. 실내도 마찬가지예요. 가죽 컨디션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컨디션 이렇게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이 있는지 없는지, 미디어 사이즈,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그리고 주요 옵션 사항, 내비게이션이 있는지, 통풍이 있는지, 열선이 있는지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되게 편안하죠. 성능 기록부 보시려면은 밑으로 끝까지 내리셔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내리시면 여기 있죠? 여기서 클릭을 꼭 하셔야 돼요. 하시면 이렇게 열립니다. 그러면 키로수, 사고 유무, 그 밑에 누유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성능 기록부 다 보셨다 그러시면 좌측 상단에 화살표 나가시고 다른 차종이 보고 싶다 그러시면은 이 화살표죠, 화살표. 이 화면이 나올 때까지, 다른 차종이 나올 때까지 계속 클릭해서 동일한 방법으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뭐 이것도 저것도 나는 다 귀찮아 이러신 분들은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딜러 전산을 보면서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나가 이천십칠 년도에 생산이 되었어요. 이 차량을 검색하니까 우리 손에 백삼십오 대나 나옵니다. 거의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랑 동일하죠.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금액이 뒤죽박죽으로 되어 있어요. 요것도 입맛에 맞게끔 고를 수 있게 제가 저렴한 순으로 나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렴한 순으로 나열을 하는 이유는 그래도 중고차 구매할 때 적은 금액이 아니잖아요. 그죠? 적을 때는 뭐 몇백이고 많게는 몇 억까지도 되기 때문에 꼭 내 주머니 사정에 맞게끔 중고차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간혹 보면 있잖아요. 내 주머니 사정보다 정말 오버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이 차량을 구매하실 때 여유가 없으시니까 풀 할부로 대부분 받으시거든요. 야, 근데 이게 나중에 분명히 문제가 생깁니다. 사람이라는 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잖아요. 이분들이 할부 받을 당시에 이전비 플러스 여윳돈까지 받으세요. 자, 달달이 뭐 갚아나가면 다행이겠지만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이 차를 팔고 싶은데 못 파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전비 플러스 여윳돈까지 이분들이 최소 한 오백 정도 더 받으셨기 때문에 이 차를 판매하려면 현금으로 마련을 하셔야 되는데 당장 그 돈이 있냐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항상 중고차 구매하실 때는 무리하지 마시고 내 주머니 사정에 맞게끔 꼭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검색해보니까 우리 수원에서 백삼십오 대가 나온다고 말씀해 드렸죠. 이 중에서 가장 저렴한 차량, 이 차량은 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진이 없는 것 같고 그 밑에 차량입니다. 천이십만 원짜리예요. 요게 십팔 년식이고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 자, 저렴한 데는 그만 이유가 있다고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죠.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거나 사고가 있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아무 이유 없이 사다 그러면 백 퍼센트 허위 매물이에요. 아직도 허위 매물 당하신 분들 많으시죠? 지금 요거랑 요거랑 금액 차이가 나는 이유는 요겁니다. 이 륜 사 륜 차이예요. 이 차량은 사 륜입니다. 근데 간혹 댓글에 보면 야, 연식 대비 키로수 많은 차 폐차할 차량을 소개시켜준다고? 야, 엄만호 대표 실망인데, 이렇게 악플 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반대로 가시면 돼요. 지금 저렴한 순이잖아요. 반대로 가시면 비싼 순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죠. 비싼 순. 당연히 조건부가 붙겠죠. 일단 연식이 좋아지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 사고 없습니다. 색상도 이쁘고요. 옵션도 최상의 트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저렴하지가 않아요. 보이시죠? 천팔백칠십만 원이에요. 저한테 악플 다시는 분들, 여유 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런 차량들 제가 추천해 드리고요. 만약에 여유가 안 된다 그러시면 제가 골라놓은 차량, 그 차량 보셔도 좋습니다. 물론 뭐 여유가 더 된다고 하면 당연히 신차로 가셔야죠. 하지만 저처럼 능력이 안 되시는 분들, 여유가 안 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가성비 있게 접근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이 우리 전에서 가장 저렴한 차량인데 왜 저렴한지 저랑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코나 일 점 육 가솔린 사 륜 스마트 트림 무사고고요. 누유 없네요. 보험료도 없고요. 여기까지 좋네요. 그죠? 우리 선에서 가장 싼 천이십만 원입니다. 하지만 저렴한 이유는 십팔 년식인데 키로수가 많아요. 그죠? 생각보다 키로수가 많죠. 자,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성능 보시면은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 용도이력이 있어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자, 단순 교환도 있네요. 그죠? 양쪽 휀다, 본넷, 라지에이터 서포트 단순 교환은 있어요. 프레임 쪽인 데미지 없습니다. 그래도 뭐 사고가 있기 때문에 나는 단순 교환조차도 싫다, 이런 분들한테는 물론 해당이 안 되지만 요 정도는 뭐 내가 감안하겠다, 그런 분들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왜? 프레임 쪽, 뼈대 쪽에 데미지가 없어요. 중고차에서는 이거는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누유 상태 보고 있는데요. 보신 그대로예요. 한 방울 새지 않고 있고요. 외관 볼까요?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광상태 잘 나 있고, 그죠? 깨끗하죠. 찌그러진 곳 볼 수 없고요. 디자인도 상당히 이쁘기 때문에 이 차량 인기가 많은 거예요. 소형 에스유브이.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죠. 그죠? 핸들 깨끗하고 크루즈 기능도 있네요. 그죠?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그죠? 시트 상태도 나쁘지 않아요. 내비게이션 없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고요. 전동식 백밀러, 블랙박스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깔끔하고 엔진 상태 나쁘지 않죠. 타이어 tread 조금 닳았죠. 그죠? 이 정도면 한 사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살아있고, 자, 하지만 휠기스 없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우리 수원에서 가장 싼 차량이에요. 이 차량이 싼 이유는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다. 두 번째로는 단순이긴 하지만 교환 부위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점으로 말씀해 드리면 일단 프레임 쪽, 뼈대 쪽에 데미지 없고 미세누유 한 방울 새지 않고 있다. 그리고 외관 컨디션 보신 그대로예요. 너무나도 깨끗하게 키로수 대비해서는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죠? 보신 그대로예요. 제가 뭐 속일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정말 깨끗하게 관리는 잘 되어 있다. 이 차량이 우리 선에서 가장 저렴한 천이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 여기 보시면 보험 이력 없다고는 적어놨어요. 당연히 없겠죠. 왜? 현금으로 수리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고 있는 걸로 보셔야 돼요. 간혹 보면요, 딜러들이 이거 안 보여줘. 이거 안 보여주고 그냥 요거만 보여줘.
무사고고요. 보험 이력 없어요. 누유 없고요. 그럼 대부분들은 아, 사고 없구나, 완전 무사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이걸 보여주지 않는 이상은, 그죠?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 구매하실 때는 꼭 요 성능기록부를 꼭 보셔야 돼요. 자, 제가 꿀팁 하나 드렸습니다. 딜러들이 패를 감춘다 그럴 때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골라놓은 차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오만 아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아래로 클릭하니까 서른두 대로 확 줄어들죠. 이 중에서도 가성비 좋은 차량 제가 다섯 대 미리 엄선해 놓았어요. 혹시라도 소형 에스유브이 코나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이 중에 한 대 고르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겁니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가요, 약 이천이백이십만 원입니다. 현재 신차가 대비 삼십일 퍼센트나 감가가 되어 있네요. 코나 일 점 육 가솔린 이륜입니다. 모던 초이스 트림이고요. 장점이죠. 완전 무사고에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어요. 실내가 블랙 바디의 베이지, 우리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인기가 많다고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죠. 그리고 추가 옵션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추가 옵션이고요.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타이어 상태 좋다고 적어놨죠. 실내 컨디션도 당연히 좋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삼십일 퍼센트 감가된 천오백이십만 원이고요. 이십 년식인데 보이시죠? 연식 대비 키로 짧아요. 사만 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어요. 성능 보여드리면 사만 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용도 이력은 있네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보시죠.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예요. 그죠? 나쁘지 않죠? 그리고 누유 상태 보고 계시는데 당연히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있어요. 다 양호 찍혀 있죠? 바디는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광상태 잘 나와 있고 당연히 찌그러진 거 볼 수가 없어요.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실내 베이지예요. 정말 인기가 많은 베이지. 단순 블랙보다는 아무래도 화사한 베이지가 확실히 이뻐 보입니다. 베이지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가죽 컨디션 보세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핸들은 여기 보신 그대로예요. 사용감 좀 있어 보입니다. 요거 만약에 거슬리면 복원도 가능하고요. 아니시면 핸들 커버 씌우셔도 될 것 같아요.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자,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습니다. 걱정하셔도 돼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콘솔 포함해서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추가 옵션 멀티미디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내비게이션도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 열선 시트 있어요. 운전조수석 핸들 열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블랙박스 블루링크 연동입니다. 전동식 백밀러, 차선 이탈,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트렁크 공간 깔끔하고요. 이 열 폴딩하게 되면은 적재 공간이 당연히 더 크게 확보가 될 겁니다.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 타이어 트레드도 괜찮죠. 많이 남아있습니다. 휠기스 살짝 끝에 보입니다. 요거 요거 참고해 주시고, 요거 만약에 거슬리면은 한 십에서 십삼만 원이면 복원 가능하거든요. 저희 복원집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약 이 차량 저한테 구매한다고 하시면 제가 무료로 복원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 다시 설명해 드리면요. 일단 외관 컨디션 너무 좋아요. 그죠? 광상태 잘 나와있고 디자인 자 이쁘죠? 그죠? 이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실내 컨디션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인기가 많은 베이지고요. 베이지임에도 불구하고 가죽 컨디션 나쁘지 않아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그죠? 너무 깨끗하죠. 실내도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추가 옵션 장착되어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에 블랙박스 블루링크 연동입니다. 전동식 백밀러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트렁크 공간 깔끔하고요.
엔진룸 상태도 나쁘지 않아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고요. 성능 다시 보여드리면은 완전 무사고예요. 단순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모습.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요. 자, 이 차량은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삼십일 퍼센트 감가된 천오백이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가 약 이천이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나 감가가 되어 있네요. 코나 일 점 육 가솔린 이륜 모던 트림, 장점이죠. 무사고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 정품 내비게이션 추가 옵션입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요. 비흡연 차량이네요. 스마트키 두 개 확보되어 있고요. 시운전 강추. 자, 이걸 써놨다는 얘기는 이 차량 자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 감가된 천오백칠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십팔 년식이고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아요. 사만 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백 퍼센트 실 킬로미터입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성능 보시면 사만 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용도 이력은 있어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보시죠. 단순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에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있어요. 자, 이거거든요. 이런 차량을 구매해 가셔야 나중에 뒤탈이 없는 겁니다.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 자, 휠 기스조차도 없어요. 너무 좋죠. 니센 타이어, 타이어 트레도 괜찮게 남아있죠. 엔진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최상급입니다. 내비게이션 추가 옵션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를 없고요. 백 퍼센트 실 킬로미터 사만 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센터쪽 깔끔한 거 보세요. 그죠? 깔끔하죠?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스마트 키 확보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 보세요. 그죠? 사용감 아예 없어요. 전동식 백미러 들어가 있고 이 열 가죽 컨디션도 깨끗하네요. 핸들 사용감 아예 없죠. 내비게이션 정품입니다. 추가 옵션 장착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는 모습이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전동식 백밀러, 블랙박스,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죠. 이 차량의 장점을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외관 컨디션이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그죠? 흰색이니까 더 이뻐 보이지 않나요? 휠 기스조차도 없고요. 너무 깨끗해요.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있고 엔진룸 상태, 실내 상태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어요. 추가 옵션, 내비게이션 정품이죠. 계기판에 각종 체크를 없고요. 백 퍼센트 실 킬로미터 사만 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열선 시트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이 최상급이에요. 핸들도 마찬가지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전동식 백밀러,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블랙박스에 트렁크 공간까지 깔끔해요. 성능 다시 볼까요? 성능 보시면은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있어요. 연식 대비 키로수도 짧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이 현재 신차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 감가된 천오백칠십만 원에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가 약 이천이백만 원이네요. 현재 신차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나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코나 일 점 육 가솔린 이륜 모던 트림, 장점이죠. 완전 무사고인데 요거는 확실해요. 보험 이력 없고요. 추가 옵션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스마트키 두 개 확보되어 있네요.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 감가된 천오백칠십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십팔 년식인데 당연하죠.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사만 팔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어요. 백 퍼센트 실키로수 제가 보증해 드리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사만 팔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용도 이력 없고요. 보시죠. 단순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예요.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있어요.
자, 성능상 제일 퍼펙트합니다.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광상태 잘 나있고요. 역시나 디자인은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측면 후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썬루프 추가 옵션 들어가 있어요. 가죽 컨디션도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어 보입니다. 정말 깨끗해요. 핸들 사용감 없고요. 크루즈 기능도 들어가 있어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죠. 깨끗하죠. 백 퍼센트 실 킬로미터 삼만 팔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보세요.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정말 없습니다. 자, 내비게이션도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잘 나오죠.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장착되어 있네요. 하이패스 블랙박스까지. 오, 옵션 좋으니까 너무 좋네요. 그쵸? 전동식 백미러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트렁크 공간도 깔끔합니다. 엔진 룸 상태 뭐 깨끗한 거 보세요. 타이어 트레드 뭐 이거 새거 아닌가요? 그죠? 휠기스조차도 없고요. 제 차량의 장점을 다시 설명해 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그죠? 너무나도 깨끗하죠? 디자인도 이쁘고요. 썬루프 추가 옵션 들어가 있어요. 가죽 컨디션도 그죠? 거의 새거죠, 새거. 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삼만 팔천 킬로미터 백 퍼센트 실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 열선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전동식 백밀러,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트렁크 공간 깔끔합니다. 엔진 룸 상태, 타이어 상태 어디 하나 빠지는 게 한 군데도 없어요. 퍼펙트한 건 성능이죠. 용도 이력 없고요. 단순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있어요. 보험 이력조차도 없는 차량, 썬루프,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는 차량. 이 roof rack도 이것도 추가 옵션입니다. 요거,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은 현재 신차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 감가된 천오백칠십만 원에 준비를 했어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죠. 저를 믿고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저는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까지 그것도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저만 믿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가 약 이천이백오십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이십일 퍼센트나 감가가 되어 있네요. 현대 코나 일 점 육 가솔린 이륜입니다. 모던 테크 트림, 장점이죠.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보험 이력 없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네요. 와, 대박인데요. 후측방 경보, 열선 시트, 스마트 키 두 개 확보되어 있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이십일 퍼센트 감가된 천칠백오십만 원, 십구 년식이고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아요. 삼만 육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백 퍼센트 실키로수입니다. 성능 보여드리면은 삼만 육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용도 이력 없고요. 보이시죠? 단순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있어요. 자, 항상 말씀해 드리지만 이런 차량을 구매해 가셔야 나중에 뒤탈이 없습니다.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 있고요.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도 안 보이죠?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어마무시하게 잘 돼 있어요. 가죽 컨디션도 보신 그대로예요. 거의 이 정도면 새거 아닌가요? 그죠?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핸들도 마찬가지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 백 퍼센트 실 킬로미터 삼만 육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보세요.
이거는 뭐 정말 특 A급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차량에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죠. 정품 내비게이션, 스마트 내비게이션 사십구만 원짜리 추가 옵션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있어요. 드라이브 모드 장착되어 있고 전동식 백밀러, 후측방 경보, 헤드업까지 들어가 있어요. 옵션 너무 좋죠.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트렁크 공간 깔끔하고요. 이 열 폴딩하게 되면은 적재 공간이 더 많이 확보가 되겠죠. 엔진 룸 상태는 뭐 새거죠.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 있고요. 휠기스조차도 없는 차량이었어요. 자, 이 차량의 장점 설명해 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이 정말 퍼펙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실내도 마찬가지죠. 거의 새거나 다름없어요. 핸들도 마찬가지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 삼만 육천 킬로미터, 백 퍼센트 실키로수 달리고 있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너무나 깨끗하고 정품 내비게이션 추가 옵션이었죠. 내비게이션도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있고요. 전동식 백밀러, 후측방 경보, 헤드까지 들어가 있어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는 거 보세요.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죠. 블랙박스, 트렁크 공간 깔끔하고 엔진 룸 상태, 타이어 상태도 많이 남아있죠. 상태도 괜찮고 성능 다시 보여드리면 용도 이력 없고요. 단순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있어요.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고요. 일 인 신조에 보험료도 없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이십일 퍼센트 감가된 천칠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어요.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신차가가 좀 더 비싸네요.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가 약 이천사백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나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코나 일 점 육 가솔린 이륜 모던 테크 트림이에요. 장점이죠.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 보험 이력 없고요. 내비게이션 추가 옵션 장착되어 있고 플러스 팩 투도 장착되어 있어요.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감가된 천칠백팔십만 원, 십팔 년식이고요. 와, 키로수 짧은 거 보세요. 이만 육천 킬로미터, 백 퍼센트 실 킬로미터 달리고 있어요. 성능 보여드리면은 이만 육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용도 이력 없어요. 일 인 신조이기 때문에 당연히 단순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있어요. 이거거든요. 이런 걸 구매해 가셔야 되는 겁니다. 외관 컬러 블랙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와있고 찌그러진 거 볼 수가 없죠. 휠기스 있어요, 없어요? 휠기스조차도 없어요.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고요. 엔진 룸 상태 깔끔한 거 보세요. 이 차량 보시죠? 베이지네, 베이지. 와, 정말 인기가 많은 베이지 시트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정말 최상급입니다. 이 차량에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백사십오만 원치인데 일단 팔 인치 내비게이션 요게 오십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패키지 투 구십오만 원짜리가 들어가 있어요. 이 플러스 패키지 투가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요거 설명해 드릴게요. 십칠 인치 알루미늄 휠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전동 조절도 들어가 있어요. 전동식 lumbar support 들어가 있네요. 와, 좋습니다. 지금까지 통풍 시트 없었죠? 하지만 이 차량은 통풍 시트까지 추가 옵션 장착되어 있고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전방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죠? 이런 편의사항들이 들어가 있어서 금액적으로는 싸지가 않죠. 플러스 패키지 투 구십오만 원짜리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 이만 육천 킬로미터 백 퍼센트 실키로수 달리고 있어요. 자, 보이시죠? 통풍 시트 추가 옵션 들어가 있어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어요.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운전 조수석 드라이브 모드 있고요. 베이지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가죽 컨디션 보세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추가 옵션 요거죠. 전동 시트 요거 추가 옵션입니다. 이 열 가죽 컨디션도 최상급이고요. 크루즈 기능 있고요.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후측방 헤드업까지 장착되어 있어요. 그죠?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블랙박스, 트렁크 공간 깔끔하고요. 이 차량의 장점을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외관 컨디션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휠 기스조차도 없어요. 자, 추가 옵션이었죠. 십칠 인치 휠이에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고 실내는 또 인기가 많은 베이지입니다. 베이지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가죽 컨디션 최상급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죠. 백 퍼센트 실 킬로미터 수 이만 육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 계기판에 각종 체크를 없고요. 핸들 상태도 나쁘지 않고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와요. 후방도 마찬가지입니다. 후측방 경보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죠. 블랙박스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고 이 열 폴딩하게 되면은 당연히 적재 공간이 더 많이 확보가 되겠죠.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 성능 다시 보겠습니다. 성능 보여드리면 용도 이력 없어요. 일 인 신조라서. 그리고 단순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이에요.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고요. 추가 옵션 총비용 백사십오만 원치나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이 현재 신차가 대비 이십사 퍼센트 감가된 천칠백팔십만 원에 준비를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정말 인기가 많은 코나 일 점 육 가솔린 차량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는 이 정도 예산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을 희망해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